농생대 지금 이제 5억 앞에 심어져 있는 애들, 예, 붉은색 좋고요. 아, 붉은색, 아, 저기 분홍색 예쁘다. 여기요, 분홍색 예쁘죠? 오, 저기 저 청색, 완벽한 청색이 나오는데, 쟤는? 얘는 완벽한 청색이 나온다. 이거 괜찮네요. 얘는 지금 완벽한 청색이 나오는 타입. 아, 역시 다 밖에 키워봐야 할 것 같아요. 완벽한 청색이 나오는 타입은 여기 오늘 원래 청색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얘는 청색화 되는 건데 청색화가 확실하게 되네요. 오, 예. 눈에 들어오네요. 청색이 되게 화끈하게 청색이 되는 거. 얘 이쁘다. 잎이 좀 작더라도 청색 예쁩니다. 자, 여기 이쪽에 농업실습교육원 전남대학교 옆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수국이 물만 잘 주면은 햇빛이 쨍쨍 피는 곳에도 이렇게 적응해 가지고 결국에는 잘 자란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여기 이렇게, 이번에 심어 놓은 것 같은데 붉은색이 예쁘던데, 얘 나름 괜찮더라고요. 얘는 분홍색이 지금 보라색으로 들라 말라. 좀 얘는 하얀색이 파란색이 됐다 말았다. 얘는 또 무슨 색이야? 얘는 하얀색이 약간 분홍색이 될까 말까. 얘는 분홍색이 진해질까 말까. 아니 뭐 그래도 안 이쁜 건 아닌데, 아무튼 오래가고 풍성하고 대신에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. 물 빠짐이 좋은 곳에서 물을 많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, 야, 쟤는 쟤 황당하네. 쟤는 지금 하나에서 지금 두 개가, 얘 보세요. 지금 하나에서 지금 두 개의 색깔이 그대로 보이는 그런 상황이네요. 자, 또 봅시다. 얘는 파란색 예쁘죠? 아, 오케이.